양윤주 소믈리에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와!
에이 에이 에이.
자, 베스트 아메리카가 여기 있네요. Best USA. 자, 양윤주 소믈리에님이 오픈하셨습니다.
타임리치입니다.
아.
아, 네. 떠오르는 성지죠.
선생님 감사합니다.
29점 마리포사의 헤드 소믈리에신 김성우 소믈리에님. 네.
멋있다!
이 마이 자체를
섹시하다!
태어나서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은 색깔이에요. 이런 색깔 마이는 처음 봐.
아, 네.
네.
김마입니다.
역시 역시.
네.
이어서 우리 베스트 뉴질랜드.
성묘든다.
너는 진짜 소화 못해.
네, 베스트 뉴질랜드 잠시고요. 자, 베스트 뉴질랜드. 네.
쇼물리에!
아, 역시 뭡니까? 미술입니까?
네, 시어로. 네, 미술관입니다.
아,
아, 미술관이 이번에 굉장히 많은. 네, 그만 잘라주시고요. 컷!